나오세요, 나오세요. 자, 나오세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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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싸. 아하이. 늦은 낙엽 한 장 떨어지던 날, 떨리는 가슴으로 파고들던 그말, 남이 되기 싫어 아픈 사랑 될까봐 흐느끼며 하던 말, 나중에 안 돼요 하려는 내 마음을 나중에라고. 쓸쓸히 아픈 가슴 달래며 떠나버린 사람아, 기약 없는 이별이 추억 속으로 다시 볼 수 있을까? 나중에. 네, 좋아요. 광민가수 팬 최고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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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늦은 낙엽 한 장 떨어지던 날, 떨리는 가슴으로 파고들던 그말, 남이 되기 싫어 아픈 사랑 될까봐 흐느끼며 하던 말, 나중에 안 돼요 하려는 내 마음을 나중에라고. 쓸쓸히 아픈 가슴 달래며 떠나버린 사람아, 기약 없는 이별이 추억 속으로 다시 볼 수 있을까? 나중에 다시 볼 수 있을까? 나중에.
네,
최고다! 최고, 최고!
광민 가수 짱이죠? 광민 가수? 네네. <laughs> 네, 네네, 감사합니다. 아, 뭐 먹고 싶어? 알았어요. 형님, 여기는 콩나물이 아니고 황태로. 우리 병옥 씨는 황태, 황태. 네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자, 이렇게 여러분, 오늘 함께한 이 장소는 향기가 있는 어울림 한마당 아카시아 향기 축제, 광민 이벤트, 그리고 가락 이벤트와 함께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좋으신가요? 네. 네, 좋습니다. 그 좋은 마음, 그 좋은 감정을 감추지 마시고 아끼지 마시고 마음껏 쏟. 오, 감사합니다. 네네네네. 감사합니다. 아유, 저렇게 무거운 거를 들고 와서 이렇게. <laughs>